자, 오늘은 관계대명사를 공부합시다. <laughs> 웃음이 나오지 갑자기. 자, 관계대명사는요, 일단 뭘까요? 라는 얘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그죠? 뭘까요? 관계대명사란. 관계대명사는 다른 말로 우리가 무슨 절이라고 얘기하냐면, 읽어볼까요?
형용사절.
그렇죠. 바로 형용사절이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이다 라는 얘기를 듣는 순간 우리가 뭐 구체적인 거를 알아보기 전에 기본적으로 한 두 가지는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이 이름만 보더라도. 자, 어떤 두 가지를 알 수 있냐면, 자, 관계대명사는 첫 번째 형용사가 수식하는 역할을 하죠. 누구를 꾸며줘요? 명사를 꾸며주죠.
명사.
따라서 아, 이 관계대명사는 명사를 수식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명사 수식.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뭘 알 수 있겠습니까?
접속사.
그렇죠. 왜냐면 이름이 절이잖아요. 절이라는 건 뭘 뜻해요? 문장의 형태를 이끄는 부분을 우리가 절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따라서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의 기능도 갖는구나 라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는. 그러면 또 가볼까요? 세 번째. 세 번째는 또 뭘 알 수 있냐면 관계대명사절의 위치를 알 수 있어요. 뭘 알 수 있느냐? 관계대명사는 명사를 꾸며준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뭔가, 뭔가가 뭔가를 꾸며줄 때 그게 한 단어짜리는 앞에서 전체 수식하는 게 원칙이지만, 관계대명사는 딱 봐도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구조를 기본적으로 이끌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두 단어 이상의 결합체죠? 두 단어 이상의 결합체는 항상 어디에서 꾸며준다?
뒤.
그렇죠. 반드시 이렇게 뒤에서 후치 수식한다라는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의 정보를 우리가 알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맞습니까?
네.
맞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자, 관계대명사는 무슨 절이다?
형용사절.
형용사절.
형용사절이다. 따라서 관계대명사를 뭘 꾸며주되?
명사를.
명사를 꾸며주되 명사의 어디에서?
뒤에서.
뒤에서 뭐를 이끌어서?
주어 동사.
문장, 그렇죠. 문장을 이끌어서 꾸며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요건 선생님 편의상 주어 동사라고 썼지만 이따 보면 알겠지만 여러 그런 문장이 나올 수도 있어요. 주어가 없이. 오케이? 네. 궁금하죠? 왜 주어가 없는지. 오, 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laughs> 잘 나와야 되는데. 비싼 파마인데. 자, 어쨌든 <laughs> 백두산. 자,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관계대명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다라고 했는데, 자, 요렇게 두 개의 문장이 있다라고 볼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두 개의 문장. 지금부터 여러분들 관계대명사는 있고, 있고 질문에 답합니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관계사.
아니, 관계라는 걸 다 잊고 그냥 기본적인 거 접속사 필요하죠?
접속사. 예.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 접속사 자리예요. 접속사. 알겠습니까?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관계대명사라는 걸 얘기를 할 거니까 잘 들으세요. 오케이? 그래요. 자, 지금 이 앞에 문장에서 여러분들 명사가 나올 수 있는 위치가 어디예요? 주어와 목적어 자리죠? 자, 여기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명사, noun이 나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작업은 뒤에 있는 문장을 이끌어서 요 앞에 있는 명사를 이제 꾸며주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제 뭐가 필요해?
관계대명사.
이제는 그렇죠. 접속사뿐만이 아니라 관계대명사라는 요소가 필요해요. 그런데 얘기를 잘 듣다 보면 왜 이름이 얘가 관계대명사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잘 보세요. 참고로 여러분들 관계라는 말은 접속사 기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그럼 대명사는 말 그대로 대명사죠.
네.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 기능이 있다라는 건데 왜 그런 기능이 있는지 이제 지금부터 볼 겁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들 뒤에 있는 문장에서 잘 보세요. 요 주어 자리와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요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나올 수도 있겠죠. 관련이 있는 문장이라면. 그쵸? 명사나 대명사나 그 나오는 위치는 똑같죠? 주어나 목적어죠. 자, 편의상 요 주어를 대명사 일이라고 하고 요거를 대명사 이라고 할게요. 대명사는 영어로 pronoun이라고 하니까 P라고 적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자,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있는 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요 주어 자리에 예를 들어 나왔어요. 오케이? 그러면 아까 관계대명사는 뭐 플러스 뭐라고 그랬죠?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다라고 했죠? 자, 여기 있는 접속사와 여기 있는 대명사 일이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일이라는 요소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어.
이해돼요? 네. 그런데 선생님 질문이 있어요. 왜? 왜 여기 있는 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여기 있는 접속사랑 결합돼서 없어지나요? 없어지는 개념이잖아. 그죠? 왜냐면은 요 관계대명사 일로 연결된 문장을 써봐라 그러면 주어가 빠져 있고 결합됐으니까 뭐부터 나와? 동사부터 나오는 문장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주어가 없는 문장이 나와버리잖아. 왜 그래야 돼요? 라는 거야. 왜 그래야 되겠어?
또 쓰면 반복.
반복되면 해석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보세요. This is the girl. She likes me. 봐봐요. 자, 요거를 선행사로 이제 할 것이야. 여러분들 참고로 기억해야 될 게 대명사 있죠. 대명사도 명사와 같은 역할이지만 대명사는 수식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절대 못 받아. 그럼 선행사를 책정한다면 this겠어, the girl이겠어?
The girl.
The girl. 그죠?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는 녀석이 되는 거야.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선행사라고 불러요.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를 뭐라고 부른다?
이유는 관계대명사보다 항상 앞서서 간다 해서 앞선자 갈행자를 써서 선행명사인데 줄여서 선행사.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냥 명사인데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를 선행사를 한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관계대명사를 넣어줘야 되는데 일단 참고로 여기 있는 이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를 먼저 없애야 되잖아요.
네.
그 녀석이 누구야? she죠.
She.
얘가 없어지면 지금 주어가 빠진 문장이 된 거잖아. 자, 결론부터 가면 이제 관계대명사 who를 쓰는데 해석은 어떻게 되느냐?
네.
이 아이가 나를 좋아하는 바로 그 소녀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she를 넣어서 해석을 해볼게요. 이 아이가 그녀가 나를 좋아하는 그 소녀야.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따라서 수식을 하고자 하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를 안 지워봤더니 해석이 단지 어색하니까 생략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생략 안 해도 돼요? 안 되죠. 절대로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요게 바로 관계대명사 일이 나오는 형태. 그러면 이는 어떤 형태가 되겠어요? 그렇죠. 여기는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이번에는 주어 자리가 아니라 어디에 나왔다? 목적어 자리에 나왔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접속사와 목적어가 결합이 돼서 뭐가 나와? 관계대명사 이라는 성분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죠. 이해돼요? 그럼 요거 구조를 살짝 바꿔보면은 이렇게 아 관계대명사 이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 쓰지 않고 어, 여기다가 밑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결합이 돼서 관계대명사 이가 나오면 뒤에 주어는 있어요, 없어요? 있죠? 타동사 있는데 반드시 있어야 될 뭐가 없는 문장?
목적어.
그렇죠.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똑같은 문장인데 뒤에 주어 동사만 바꿔볼게요. 자, 걸음걸인데 어떤 거린다? I like her. 자, 요 선행사 요거 요거 요 선행사. 중복되는 대명사 어디 있습니까? her. 요거 없어지죠? 목적어. 여기다가 whom 이렇게 딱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얘가 내가 좋아하는 바로 그 소녀야 해가지고 요게 바로 목적어 없어질 땐 이렇게 쓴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예. 요건 무슨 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를 수 있겠어요?
주격.
요건 무슨 격?
목적격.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살짝 여기서 관계대명사의 종류와 격을 한번 살짝 좀 살펴보면은 관계대명사는 여러분들 대명사와 격이 있잖아요. 주격, 소유격, 목적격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일단 격이 있고 그리고 종류도 있다 이거죠. 종류. 자, 관계대명사의 종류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선행사에 의해서. 선행사가 사람이냐 아니면 사물이냐 동물이냐에 따라서 선행사의 격이 그리고 종류가 결정이 되는데 관계대명사, 선행사의 격이랑 종류가 아니라 관계대명사의 종류와 격이, 관계대명사는 무슨 격? 주격이 있고 무슨 격? 목적격이 있고 무슨 격? 지금 예문을 쓰지 않았지만 소유격이라는 게 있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주격일 땐 who를 쓴다. 목적격일 땐 whom도 되고 who도 된다라는 건 꼭 기억하셔야 알겠죠? 목적격일 때는 who 써도 되고 whom 써도 된다. 자, 사물일 땐 누굴 쓰냐면 여러분들 예, which를 써요. 사물일 땐 which를 쓰고 그 다음에 사물의 목적격은 별도의 형태가 없어요. 그래서 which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사람 그리고 사물일 때 주격, 목적격을 대신해서 누굴 써도 되냐면 that을 써도 되고 이 녀석도 that을 써도 돼. 그러니까 여기 있는 whom은 뭐를 써도 되고 who를 써도 되고 또 뭐를 써도 되고 that을 써도 되고 여기 있는 who도 뭐를 써도 되고 that을 써도 되고 whom을 써도 됩니까? 안 되죠. whom은 절대로 안 되죠. 그죠? 요거 F로 보이죠? 네, 그렇게 보이는 사람은 못된 사람. 그죠? 착한 이는 T로 보여요. 그래서 that 써도 되고 who 써도 되고 who, whom, that 이렇게 써도 된다. 자, 그렇다면 소유격은 일단은 형태상으로 사람인 경우에는 whose를 쓰고 사물인 경우에는 원래 사물의 소유격은 여러분들 전치사 of를 쓰죠. 전치사 of는 뭐뭐 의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소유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소유격의 형태는 아니에요. 의미상 소유의 의미가 있으므로 사물의 소유격은 of which를 쓰지만 사물을 의인화시켜서 현대 영어에서는 사실상 whose를 훨씬 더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요 경우 봤는데 요 경우 살짝 볼게요. 지금부터 요 경우. 자, 요 경우는 뭐냐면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주어를 완전히 가져갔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쓰면 되죠. 목적어를 완전히 가져갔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쓰면 되죠. 그죠? 그런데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그럼 무슨 격을 가져가겠어요? 주격을 가져갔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을 가져갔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무슨 격을 가져갔길래 소유격, 관, 소유격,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하겠어요? 무슨 격인데 소유격?
소유격.
그렇죠. 소유격 관계대명사란 말이에요. 아니, 소유격을 가져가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아,
어. 그런데 여러분들 주격이나 목적격은 단독으로 써요? 뭐 어떤 명사하고 같이 써요?
명사랑 같이 단독으로 쓰이죠.
단독으로 쓰죠. 네.
네.
He를 단독으로 쓰지 he, 순양이 이렇게 쓰지 않잖아요.
아,
she, 지땡이 이렇게 쓰지 않잖아요. 그죠? 네. 소유격만 소유격만 순수명사와 함께 쓰인단 말이야. 이거 지워도 되죠?
네.
자, 이거 지워도 되죠?
네.
네. 이거 지워도 되죠? 네. 다 지워도 돼, 사실. 왜? 나중에 다시 보면 되니까. 그쵸? 이게 동영상의 이점 아니겠습니까? 아, 뭐의 이점?
동영상.
그렇죠. 동영상의 이점. 자, 잘 봐요. 소유격은 여러분들, 소유격은 반드시 여러분들 순수명사와 함께 쓰여야 돼. 왜냐면 소유격은 뭐뭐 의잖아. 이렇게 끝낼 수 없잖아요. 누구누구의 것. 뭔가 명사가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소유격이라는 거 역할이 뭐야? 뒤에 있는 명사가 누구 것인지를 나타내주는 하나의 장치이기 때문에 소유격은 반드시 무슨 명사 그것도 순수명사, 즉 대명사하고는 절대 같이 쓰지 않아. 왜? 대명사는 이미 어떤 명사인지 알고 그 명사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소유의 개념이 일단 책정이 돼 있는 녀석이야. 그러니까 대명사는 소유격과 같이 쓸 수가 없어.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요? 오케이? 그래서 항상 소유격은 순수명사와 함께 쓰이는데 결론은 이 소유격을 가져가면 소유격 관계대명사 쓰는 거예요. 자, 봐봐요. 잘 봐. 자, I have a friend. 그리고 he is a doctor. 자, 요거를 선행사로 해서요, 여러분들 관계대명사로 연결, <laughs> 지금 색깔이 이상하게 원래 하얀색으로 쓰고 노란색으로 중요 표시를 해야 되는데 그냥 좀 오늘은 달리 살고 싶네요, 인생을. 자, 친구를 선행사로 해서 뒤에 있는 문장으로 꾸미고 싶어. 뭐 필요해? 관계대명사. 자, 관계대명사를 만드는 작업 첫 번째.
예.
선행사가 뭔지를 결정한다. 뭡니까, 지금?
사람.
사람이죠. 그 다음에 뭐를 결정을 한다? 격을 결정을 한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지금 보면은 이 사람을 대신하는 대명사 어디 있어요?
He.
그럼 얘가 없어지죠?
예.
그럼 여기는 이제 무슨 격이야?
주격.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who를 쓰거나 that을 쓰면 돼요.
that을 써요.
그쵸? 요건 주격이죠. he를 다 가져갔으니까. 그런데 요거를 살짝 바꿔볼게요, 이제. 살짝 바꿔서 주어 자리에 his job이라고 할게요.
오.
자, 그럼 좀 아까는 나는 의사인 친구가 있어. 요거지만 나는 직업이 의사인 친구가 있어. 이제 이렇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봐봐. 여기 있는 friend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이번에는 he야, his야? 소유격이죠? 그러니까 얘만 없어지는 거야. 뒤에 있는 명사하고 같이 없어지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또 도로, 도로, 그죠? 예, 도로 뭐야? 도로 he잖아. 아, 저, 저 뭐야? 도로 who잖아. 그죠? 그럼 소유격을 가져갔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뭘 넣으면 돼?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
아유, 그래.
테스트 해주시려고.
테스트 한 거야. 제대로 보고 있나, 안 보고 있나? 제대로 보고 있네요. <laughs> 자, 그래서 whose job is a doctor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소유격 관계대명사의 특징이 뭐냐면 항상 항상 소유격 뒤에는 뭐가 나온다? 순수명사가 나온다고 그랬죠. 소유격 관계대명사의 특징은 항상 뭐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순수명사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겠지.
순수 명사가 어떤 게 있어요?
대명사가 아니면 다 순수명사야.
아.
동건이, <laughs> 동엑스 이것도 순수명사고요. 그냥 book 이것도 순수명사죠. Book을 대신하는 뭐야? 단수니까 it. Book, books를 대신하면 them이나 they 이런 건 대명사잖아요. 그죠? Book 순수명사죠. 그죠? Chalk 순수명사, 순양 순수명사, 그죠? 빡쌤 순수명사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대명사만 아니면 순수명사인 거지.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명사인 것들은 다 어머니, 아버지, 삼촌, 이모, 선생님 다 순수명사.
자, 알겠습니까? 네. 그래요. 그래서 보통 관계대명사 관련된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너무 쉽게 나오죠. 어떻게 나오겠어요? 당연히 관계대명사에 써세요 라고 했어. 주어가 없이 동사부터 나온다 그러면 여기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종류는 알아서 고르면 되죠. 선행사 딱 보고 사람이냐 사물이냐. 그 다음에 밑줄이 쫙 나왔는데 주어 타동사가 있는데 어 목적어가 없네. 그러면 무슨 격?
목적격.
그렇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그리고 밑줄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거 순수 명사부터 시작이 되는데 뭔가 있을 거 다 있을 것처럼 보여. 지금 얘기가 되게 중요한데 뭐라고 그랬어요? 있을 거 다 있은, 다 있는 것처럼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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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슨 그 특정 상표 그거 한 거 아니에요? 다 있는 것처럼 보여. 이게 뭐냐면 주격 관계대명사는 확실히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확실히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 관계대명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뭔지 알아요? 관계대명사는 가장 중요한 거니까 빨간색으로 쓸게요. 관계대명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뒤에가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 수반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얘기야. 왜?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는 필수 요소인데 없어. 불완전해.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는 필수 요소인데 없어. 불완전해. 항상 이렇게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는 게 특징이다. 무슨 문장?
칭.
불완전한.
아니 문장. 불완전한 문장 나오는 게 뭐다? 특징이다. 뭐라고요? 특징. 한 번 더.
턱.
특징. 특징은 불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은 특징. 누구의 특징? 관계 대명사의 특징. 그런데 봐봐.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소유격만 가져갔지. 여기 있던 소유격만 싹 가져갔잖아.
네.
요걸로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있던 소유격만 가져갔지. 뭐가 있어요, 여전히? 주어 있죠? 동사 있지? 보어도 있지? 마치 무슨 문장처럼 보여? 완전한 문장처럼 보여. 이게 소유격 관계대명사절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에요. 완전한 건 아니에요. 소유격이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건데 마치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처럼 보이면 여러분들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꼭 써줘야 된다는 거야. 마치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완전한 문장처럼.
알겠죠? who가 답이냐? whose가 답이냐? 완전한 문장처럼 보이네? whose. 주어가 없네? who. 목적어가 없네? who. 왜 who야?
또 whom도 되고 who도 되고.
그렇지. 근데 who가 주어졌다면 who가 답이 되는 거니까. 목적어가 없다면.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요?
예.
예. 이게 바로 여러분들 기본적인 관계 대명사예요. 근데 여기서 어떤 학생이 질문을 하네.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뭐? of which는 언제 써요? 이거 궁금하잖아.
아, 예.
무조건 whose를 쓰는 건 알겠는데 of which는 언제 써요? 라는 거. 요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얘기할까요?
네.
예.
그럼요. 얘기해야죠. 요것만 하면 기본적인 거, 기본적인 관계대명사는 끝이에요. 물론 그 밖에 좀 테크니컬한 것이 있긴 한데 그건 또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죠? 그래요. 나중에 살펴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뭐 본다고 그랬죠, 지금? 아, of which, of which.
쌤, 친구 한 명이 사라진 것 같아요.
어? 알고 있어요. 요가를 했나 봐요.
그러게요.
어마어마해.
몸이 유연해.
에이, 그래요. 음. 고. 자, 여기 봅니다. 자, 지금부터 이 that house를 선행사로 해서 뒤에 있는 문장으로 꾸며주고 파요. 오케이? 자, look at that house. 저 집 좀 봐라. 라고 했고, the roof of it, 그 집의 roof, 지붕이 is red, 벌건색이네. 라고 했단 말이야. 일단 우리말로 연결하면 지붕이 벌건색인 저 집 좀 보게나. 자, 요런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개념은 똑같아. 일단 아까 했던 거대로. 여기는 that house를 받는 대명사를 골라볼까요? It. 그죠? 요 it이 그 집의 꼭대기니까. 요 it이 없어지겠죠?
네.
자, 그러면 여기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을 쓰면 되겠죠?
네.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그죠? 자, 요렇게 해도 되고. 그런데 아직 어떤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of which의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았죠? 왜냐면 아까 이 of는 어떤 구조의 of냐면 그 집의 지붕, 요거 소유의 의미인 거잖아. 그죠? 소유. 그렇기 때문에 요 of를 어디로 보내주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그렇죠. 앞으로 보내주면 돼요. 그러면 of which the roof is red. 이런 문장이 나오겠지. 그죠? 요게 바로 of which예요. 이해돼요? 음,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했는데, 이거 잘 들어보세요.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했는데 요 관계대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가 빠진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요 전치사를 항상 어디로 보낼 수 있다? 관계대명사 앞으로 보낼 수 있다. 그런데 보내고 나니 원래 의미가 소유였더라. 그러면 이걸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아까 얘기했던 어떤 형태? Whose로 바꿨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 구조를 잘 봐봐. Whose로 바꿨으면 뒤에가 어떻게 되느냐면 roof is red 이렇게 됩니다. 뭐가 빠졌죠?
the가 없어져요.
The가 빠졌어요. 이 the가 빠진 이유를 얘기해 줄게요. 원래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그냥 내가 얘기할게요. 자, the가 빠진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떤 이유냐면 바로 그거예요. 자, 보통 이렇게 of 전치사는요. 여기 봐봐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들 책상의 다리다라고 하면 the legs of the desk라고 하겠죠. 그쵸? 네. 그 책상의 그 다리들이지. 여기 이제 소유의 관계예요. 사물의 소유의 관계. 그러면 왜 여기도 여기도 the를 써줘야 되냐면 이 다리는 누구의 다리인 거야? 그 책상의 다리인 거죠.
네.
그러면 책상이라는 건 어떤 책상의 개념이 아니라 정해진 그 책상에 정해진 다리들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소유의 관계를 나타내는 전치사 앞뒤에는 항상 관사, 정관사가 들어가는 게 특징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뭐가 들어갔어요? The가 들어갔죠?
네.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특징이죠. 왜냐면 이 roof는 누구의 roof니까? 그 집의 그 roof니까 반드시 the를 딱 붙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요게 사물의 소유격입니다.
잊지 마세요. of 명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는 반드시 정관사를 꼭 써준다. 이게 바로 사물의 소유격의 수식을 받는 명사의 특징입니다.
턱징.
the가 꼭 보여야 된다는 거. 그래서 of which 뒤에는 원래 있던 the가 빠지면 I 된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들 사람의 소유격이 있죠. 네? 사람의 소유격. 아버지의 모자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Father.
이렇게 쓰죠?
예.
이해돼요? Father's hat. 이 hat 앞에 관사 써요? 안 써요? 안 쓰죠?
안 써요.
여러분들 소유격은 반드시 절대로 누구하고 쓰일 수 없냐면 소유격과 관사는 절대로 같이 쓰일 수 없는 운명을 타고났어요. 왜? 소유격 자체에도 지정의 의미가 있고 관사에도 지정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소유격과 정관사를 같이 쓰는 건 완전한 오류의 개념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얘는 의미만 소유격이었기 때문에 정관사를 써줘야 되지만 얘는 뭡니까? 말 그대로 소유격의 형태야. whose 자체는 누구의라는. 소유격 뒤에는 뭘 쓰면 안 된다? 관사를 쓰면 안 된다. 그래서 소유격으로 바뀌는 순간 뭐가 빠졌다? 관사가 빠진 것이다 라는 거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한다면 이 기억은 꼭 갖고 있어야 돼. 뭐냐? 사물의 소유격 of which 뒤에 명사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the가 있어야 된다. 오케이? 그런데 whose로 바뀌는 순간 뭐가 빡 빠져야 된다? the가 빠져야 된다. 요거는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알겠삼?
Yeah.
됐어요. 그러면 기본적인 관계대명사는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네요. 만약에 빠진 것이 있다면 다음 시간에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예, 수고했습니다.